일곱 번째 나팔, 네, 휴거 직전에 있는 말씀인데 보십시오. 일곱 번 천사, 자, 우리가 일곱 가지 나팔이 있었는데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구 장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립니다. 네, 휴거가 이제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요한계시록 또 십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보면, 어, 하나님의 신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일곱째 천사, 일곱째 나팔을 가진 천사죠. 마지막 나팔이에요. 일부터 칠 나팔까지니까 마지막 나팔이죠. 마지막 나팔이죠. 일곱째 천사가 음성을 내는 날에 나팔을 불, 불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신비가 그분께서 자신의 종 대언자들에게 밝히 드러내신 것 같이 이루어지리라. 자, 일곱째 나팔이 나팔을 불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신비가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신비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신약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에서 오십삼 절을 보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바울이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 신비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뭐였지요? 이게 휴거였지요. 우리가 다 잠자지 아니하고 우리가 다 죽지 아니하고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 눈 깜짝할 사이에 순식간에 다 변화되리라. 내가 안 죽었는데 내가 눈 깜짝할 사이에 영화로운 몸을 입는 거예요. 부활이 되는 거예요. 부활의 몸을 입는 겁니다. 천국은 부활의 몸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어, 결혼식에 예복이 없는 사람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비유를 통해 그 신랑의 아버지죠. 예복이 왜 없니? 쫓아내버리죠. 예복 같은 거예요. 부활의 몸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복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성도들의 의라고 했습니다. 그 의복을 얘기하실 때 성도들의 의. 근데 우리의 의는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죠. 하나님 예수님의 의로움을 우리가 덧입는 거잖아요. 마치 내 육체는 여전히 더럽지만 우리가 깨끗한 옷은 입을 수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덧입어. 그래서 제사할 때 그 피를 그렇게 뿌리고 그게 피에 적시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 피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의로 우리가 옷 입고 덧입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예수인 거예요. 작은 예수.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옷을 입는 겁니다. 네, 부활의 몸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가 나매, 근데 순서가 있었어요. 두 증인이 먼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순서가 뭡니까? 왜냐하면 두 증인도 죽었다가 살아난 거예요. 그 죽은 자들입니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변화되리니. 죽고 죽었던 성도들이 먼저 부활합니다. 왜냐하면 죽고 나면 바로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게 부활의 몸을 입어야 가는데, 첫째 부활은 이제 재림 때 있을 일입니다만 이 휴거가 먼저잖아요. 재림에 있을 첫째 부활보다. 그 부활의 몸을 입는 일이 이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잠잔다는 표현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식하고 있죠. 안식하고 있다가, 어, 그, 그들을 깨우시는 거죠. 그래서 부활의 옷을 입혀주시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의 몸을 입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어, 이 썩지 않을, 그리고 우리가 변화되리니 썩지 않을 것들, 썩지 않을 것이 무엇, 썩을 것이 무엇입니까? 육체입니다.
이 육체에 다 썩지요. 죽으면 이 썩지 아니할 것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반드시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내가 죽음이라는 인간에게 주어진 어떤 저주이자 누구나에게 주어진 것인데 그것을 피하는 거지요. 이거 엄청난 은혜죠. 내가 살아있는데 주님을 배우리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가 이 저, 죽은 자들, 네, 두 증인도 죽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먼저 이제 휴거되고요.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살아있는, 이때까지요. 살아있는 자들도 휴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 이제 휴거가 자세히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혹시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 일 날 하늘의 표적이었죠. 너무 놀랍게도요, 거의 육천 년 만에 일어난 하늘 표적입니다. 그 이제는 기술이 발달해서 스텔라리움으로 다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행성이 일렬로 선 것은 거의 육천 년 만에 처음. 그래서 태초가 약 육천 년이 됐기 때문에 거의 태초, 우리 인간 인류사에서는 최초라고 할 수 있는 일이 이천십칠 년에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이게 또 구월 이십삼 일이잖아요. 근데 어, 우리나라, 우리 태양력과 유대력이 한 삼 개월 차이가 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유대력으로 나팔절이 칠월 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태양력으로 보통 구월이나 시월이 나팔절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천십칠 년의 나팔절은 며칠이었냐면 이십일 일이었습니다. 구월 이십일 일. 그래서 사람들이요, 이때 진짜 이때 다 휴거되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 사인은 미리 예고가 됐거든요. 나사에서도 미리 알고 있었고 뉴스에도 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너무 휴거가 이때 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때와 시를 알 수 없죠. 그래서 그렇게 단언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걸려 넘어진 사람이 많았겠죠. 하나님 우리의 깊은 뜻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경각심은 이미 하늘 징조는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간 거예요. 이제부터는요, 언제 휴거돼도 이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전 삼 년간에 있었던 그러한 사인들을 생각해 볼 때 아직 다 이루어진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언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도둑이 언제 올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막 경공항동하거나 일상을 다 놓아버리고 뭐 산으로 들어가거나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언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휴거로 가보면요. 자, 하늘에 큰 이적이 일어납니다. 여자아이가 사내 아이를 낳습니다. 그래서 사내 아이가 하늘 보좌로 채워 올라가는 게 오 절에 나오죠. 자, 말씀 보겠습니다. 네, 이거지요. 십이 장 가면요, 바로 일 절부터 시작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나타나리라. 한 여자가 해로 옷 입고 있는데 그녀의 발 아래 달이 있고 그녀의 머리 위에는 열두 관이 있더라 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또 삼 절에 가니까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있더라. 일곱 머리 열 뿔을 가진 큰 붉은 용이 있는데 그의 머리 위에 일곱 개 관이 있더라. 이 하늘 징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하늘을 주실 때 그 창세기 보니까 왜 주셨다고요? 날과 징조를 알기 위해서. 그래서 너희가 하늘을 보고, 그래서 옛날에 과학이 없었던 시대는 그 별자리 천문학자들을 그래서 박사라고 하고, 그리고 종교적인 그런 어떤 제사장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굉장히 영적인 거지요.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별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천문대가 있죠. 예, 그 종교적인 의미의 어떤 행, 그거거든요. 그 별을 보는 게. 그래서 이 하늘 이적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 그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정말로, 어, 해를 옷 입고 있어요. 해가 어깨에 있지요. 그리고 행성이 지금 일렬로 서고 있는데 평소에는, 어, 사자자리가 원래 아홉 개입니다. 그 처녀자리가 있잖아요. 처녀자리 위에 보면 사자자리가 있는데 사자자리가 평소에는 아홉 개인데 이 날은요, 수성, 화성, 금성이 사자자리에 일렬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열두 개가 돼요, 별이. 그래서 여자 머리 위에 열두 개의 관이 있더라가, 어, 이제 성취가 된 거고, 해를 옷 입고 있고, 그리고, 어, 달을 밟고 있다 그랬는데 보니까 정말 달이 저 발에 있지요. 저기 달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여자의 요 안에, 요 배, 허, 허리부터 허벅지 사이에 있는 것이 목성입니다. 가장 큰 별로 옛날부터 이제 가장 큰 별로 보았습니다. 이것을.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삼 절에 나왔던 그, 그것까지 성취가 됐어요. 그 밑에 보세요. 여자의 밑에 보니까 이게 뭡니까? 일곱 머리를 가진 뱀, 뱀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뱀을 든 남자 그 별자리예요. 그래서 정말 여자 밑에 뱀이 있고요. 그 뱀 위에 뭐라고 써입니까? 북쪽 왕관이라는 별자리를 보니까 일곱 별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정확하십니다. 우리가 이것까지 보고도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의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 성취를 우리가 보았고요. 이 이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제 휴거 때. 근데 이게 그냥 별자리로만 얘기하신 게 아니라 바로 여기에 또 영적인 의미가 담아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제 이 절 오 절을 볼게요. 뭐가 합니까? 그녀가 아이를 베어 해산의 고통을 겪는다라고 합니다. 바울이도, 바울도 똑같은 표현을 했어요. 내가 아이를 뵌 고통으로 널 낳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해산의 고통을 겪는 여자는 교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지금 휴거는요, 물론 유대인 봉인된 십사만 사천도 휴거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방인들을 위해 사실 준비가 된 거죠. 그래서 이 교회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 게, 그녀가 사내 아이를 낳습니다. 근데 이 사내 아이는요, 철장으로 모든 민족을 다스릴 자다. 두 번째, 이 그녀의 아이가, 이 사내 아이죠. 아이가 채어 올라가, 바로 하루파주죠. 이 채어 올라가 그분의 왕좌에 이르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채어 올라간 아이들이 바로 휴거 성도인 거죠. 그래서 밑에를 보시면 철장을 다스릴 자더라. 이 휴거 성도들은 왜 그걸 알 수 있냐? 자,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에서 우리 교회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이다. 이 산의 아이는 왜냐? 말씀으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이기고 나의 행위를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그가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며, 그러니까 내 민족들을 다스릴 권능을 준다고 하는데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것이다. 자, 일곱 교회에게 쓰신 분은 예수님을 우리가 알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 아버지에게서 내가 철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철장은 왕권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의 왕으로 오시죠. 그래서 천년간 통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너희도 내가 다스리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는 이 철장을 다스릴 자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산에 아이는 예수님이 아니고 철장을 다스릴 자, 바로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 한 말씀이시거든요. 그래서 휴거 성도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요. 보시면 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에 보니까 이 얘기가 나오죠. 주, 우리 아까 했죠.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채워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라고 합니다. 채워 올라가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휴거죠. 살아있는데 우리가 공중으로 채워 올라가 주님을 만나서 이제 영원히 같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과 영원히 같이 있다는 건 같이 천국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채워 올라간 자들은 바로 휴거 성도들을 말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또 세 가지 재판이 나와요. 세 가지 재앙, 세 가지 화, 세 가지 재판. 하나님은요, 우리가 외우기 쉽게 하셨어요. 복잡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거가 되면요, 어, 상급 재판이 있어요. 이건 심판이 아닙니다. 상급 재판. 그래서 보상해주는 재판이에요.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을 당한 사람도 있어요. 봉인이 돼서 성령이 계시면 어린아이도 올라가겠지요. 그런데 열매가 많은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열매가 어, 하나도 없을 문제가 있겠지만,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만 붙어있는 것도 열매입니다. 가지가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가지였지만 떨어져 나갔다면 얘기가 다르지만, 내가 너무 연약해서 또는 내가 너무 여러 가지 어떤 하나님이 그릇을 고기까지 주셔서 내가 열매는 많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제 손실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보상에. 그래서 바울도 너희가 푯대를 향해 나아가라. 그러니까 다 똑같지가 않고 상이 있다, 상급이 있다라고 하셨죠. 우리가 휴거되면요, 이 재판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재판을 통해서 상 받을 사람 받고, 어, 보상을 좀 잃는 사람이 잃겠죠. 그래서 이제 천년왕국에 들어가니까 다스리게 해주신다고 했잖아요. 백성들을. 다시 얘기하면 뭡니까? 백성도 있고 다스리는 지위에 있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상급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푯대를 향해 달려가기 원하고요. 그 다음에 재림 때 또 한번 심판이 있고 최종 심판, 천년왕국 후에도 심판이 있습니다. 네, 요걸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래서 요거는 보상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에서 십오 절에 나오는데 그 자신은 구원을 받되, 구원은 받아요. 휴거는 받아요. 그러나 불에 의하여 받는 것 같이 받으리라.
불로 이렇게 시험해 보시는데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부끄러운 구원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너가 열매가 있어야만 구원이 돼, 이게 행위 구원입니다. 이게 행위주의예요. 우리는 절대 행위주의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면. 그러나 부끄러운 구원은 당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기쁨으로, 영광으로 면류관을 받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음, 다른 재판은 뒤에서 하시고, 자, 이제 십이 장 거의 왔습니다. 네, 자, 십이 장은 휴거장이죠. 일단 휴거가 있, 있는데 어린 아, 이 여자가요, 사내 아이를 낳죠. 그래서 사내 아이가 채워 올라갑니다. 근데 여자는 남아요, 땅에. 이게 안타까운 겁니다. 여자, 교회, 음, 어떤 교회, 또 유대인 성도들로 얘기하면 어떤 유대인의 어떤, 어, 유대인 어떤 공동체겠죠. 그들, 그들은 남아요. 이들은 후 삼 년 반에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일단 그 전에 칠에서 구 장 말씀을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더라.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그의 천사들과 싸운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천, 이 미가엘과 휴거는 됐어요. 이게 먼저 나오죠. 이제 휴거가 됐는데요. 미가엘과 용, 미가엘의 천사들과 용의 천사들, 사탄은 단수지만 마귀들이라고 표현되는 사탄의 졸개들, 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천사죠. 원래 사탄도 천사였잖아요. 천사장이었잖아요. 타락을 한 건데, 이들의 영적 싸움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큰 용, 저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세상을 속이는 자가 내쫓기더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천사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더라. 자, 욥기를 보면요, 하나님 앞에도 재판이 있어요. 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탄들이 우리 고소하거든요. 밤낮으로. 그래서 너 어디서 오니? 그러니까 내가 땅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감시해. 우리가 영안이 닫힌 게 은혜일 수 있어요. 우리가 마치 세균을 다 본다면 살아갈 수 없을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사탄이 다 보이고 악마가 다 보인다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래서 안 보여서 그렇지 존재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라고 보내신 천사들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수호천사들, 진짜 천사들도 있어요. 안 보여서 그렇죠. 그래서 이게 용이, 그 사탄이 우리 옆에서요, 죄송하지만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성도일수록 더 이렇게 예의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더 넘어뜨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꼬투리만 잡으면 올라가서 고소하는 거예요. 이것 보세요. 이렇잖아요. 이러면은 하나님이 그때 어 이제 허락하시죠. 욥에게 고난을 주는 것을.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욥이 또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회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때까지는요, 지금까지는요, 사탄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귀신들이, 마귀들이 우리를 고소하러. 그러면 하나님이 재판관으로 계시고 주님이 하신 역할이 그래서 우리의 중보자십니다.
변호사세요. 아니에요 하고 우리를 변호해 주실 거예요. 그 역할을 하시는 거고, 사탄은 고소자고 우리는 피고인으로서 우리가 모를 뿐이지. 글쎄요. 이거 진짜 맨날 고소당하면 안 될 텐데요. 우리 피고인 자리에 자꾸 쓰면 안 될 텐데 저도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수시로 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셨죠? 이들이 아직도 그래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하나님 허락하신 안에서. 그러나 언제 떨어진다고요? 이때요. 휴거 이후에요. 완전히 떨어진다고 표현돼 있죠. 그래서 그가 땅으로 완전히 내쫓깁니다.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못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가 이제 완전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셋째 한 겁니다. 하늘과 그것들 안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즐거워해라. 왜? 휴거됐지 않습니까? 이제 하늘에 있는 사람은 안전하잖아요. 후 삼 년 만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나 땅과 바다에 거하는 자들아 화가 있으리로다. 땅과 바다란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요. 땅과 바다는 결국 지구입니다. 이 지구는 땅 아닌 바다거든요. 이 세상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 올라온 짐승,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는 겁니다. 그들이 진짜 뭐 바다에서 올라오는 괴물이 아니고 그것을 영적으로 표현하신 거죠. 그래서 마귀, 마귀가 자기 때가 조금만 남은 줄 알고 크게 진노하여 너희에게 내려갔도다. 이게 바로 셋째 화였죠. 뭡니까? 통제사내로 진입합니다. 자기 때가 얼마 안 남은 줄 알아요. 얼마예요? 정확히는 삼 년 반. 이게 삼 년 반이죠. 후 삼 년 반. 그래서 자기 세상이에요, 이제. 그래서 여기서 휴거 때 우리가 휴거되고 나면 정체를 드러냅니다. 어떻게 드러내냐? 자, 네. 홍수, 이제 용의 시대에 진입합니다. 용의 시대, 후 삼 년 반. 땅이 완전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이때까지 칠 년을 평화조약이라 그랬죠. 평화조약이에요. 그런데 용이, 아니, 다니엘서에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다니엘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장차 임할 통치자가 바로 그 용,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거죠. 적그리스도가 용, 사탄의 영을 받은 거죠. 사탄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적그리스도는 사람입니다. 정치인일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어, 아, 이건 홍수 표징이군요. 네, 거기를 보면요. 일의 한중간에 이십칠 절인가? 일의 한중간에 어떻게 합니까? 제사를 폐하죠. 다니엘서 우리 여러 번 봤죠. 그런데 그가 그 일의 한중간에, 즉 휴거죠. 휴거 한중간에 어떻게 합니까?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하고 가증한 것들을 뒤덮기 시작하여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한다. 자, 제삼 성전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희생물과 봉헌물이 지금 안 해요. 못 해요. 그러나 제삼 성전 할 때 말씀드렸죠. 지금 만들 준비 다 되어 있고 평화조약에 뭐가 들어가 있다고요? 제삼 성전이 들어갈 거라고요. 그 땅에 지금은 못하게 하거든요, 이슬람이. 그러나, 어, 이 평화협정 조약에 실제로 아브라함 협정에서 그 조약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실현되진 않았지만 너무 가까워요. 아마 이 칠 년, 삼 년, 전 삼 년 반 사이에 성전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를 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언제까지요? 일의 한중간에 삼 년 반 휴거될 때를 얘기하죠. 그래서 완전히 끝날 때까지 황폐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황폐하게 한다. 진짜 황폐한 시대일 거예요. 이 후 삼 년 반은. 그래서 이게 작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또 그런 말도 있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내가 하나님이다 한다. 예, 신약에서도 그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라고 합니다. 경배받는 모든 것 위로. 그래서 나에게 경배하라고 이제 짐승의 형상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짐승의 표가 나옵니다. 어, 이거는요, 이제 우리가 짐승의 표 시대 가서 좀 자세히 보도록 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휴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휴거는요, 바로 전 삼 년 반이 끝나고 휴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거가 있게 되니까 이제 이들 이 땅에 떨어졌잖아요. 이들이 미가엘과 싸워가지고 이제 땅에 완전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분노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사내 아이를 낳은 그 여자를 이제 드디어 핍박합니다. 핍박합니다. 처음에는 사내 아이를요, 채가려고요, 노렸어요. 근데 놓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구나 이제 그 다음에 쫓겨났죠. 이제 완전 분노를 해가지고 사내 아이는 벌써 올라갔지만 누가 남아있습니까? 여자가 이 땅에 남아있잖아요. 근데 이 여자가 어떻게 됩니까? 핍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어, 그런데요, 여기서 바로 한때, 두때, 반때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동일하죠. 한때, 두때, 반때도 세때 반, 삼 년 반인데요. 여자가요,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았으니 이것은 그녀가 광야, 곧 그녀의 처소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얼굴을 피하여 한때, 두때, 반때 동안 양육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여자는 땅에 남습니다. 근데 하나님 보호하세요. 언제까지요? 한때, 두때, 세때 반, 후 삼 년 반. 휴거되고 나서 남은 여자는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핍박하는 거예요. 믿는. 이제 막 깨달았을 거 아니에요. 막 휴거 사건이 일어나면서. 물론 세상 사람들은 이거 저희 제가 마지막 주제할 거예요. 이 휴거가 이 세상에 어떻게 보일지. 안 믿는 사람은 이 예언을 모르기 때문에 뭐 다른 걸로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근데 믿는 사람들은 깨닫겠죠. 휴거 사건이 일어나면. 그러면 깨닫는 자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를 핍박하는 겁니다. 교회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이 용이 이미 세상으로 내쫓겨서 이 사람 핍박하러 갔죠. 우리 교회 남아있는 성도들을. 성도들을. 그랬을 때 뱀이, 이 뱀은 사탄이죠. 옛뱀 같은 말이죠. 뱀이 자기 입에서 여자의 위로 물을 홍수같이 내뿜어 그녀를 홍수에 떠내려가게 합니다. 이때 이제 땅에 떨어져서 한 일이, 최초로 한 일이 홍수예요, 홍수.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여자 도우신다 그랬잖아요. 도우셔가지고 홍, 이렇게 지진이 나나 봐요. 그래서 땅으로 다 물이 흡수돼갖고 죽지 않습니다. 보호받습니다. 삼 년 반 동안. 근데 이때 이 홍수 얘기가 나와요. 다니엘서에서 말했던 그 홍수가 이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기적으로 이 후 삼 년 반에 들어갈 때 이 홍수가 있음을 알 수가 있, 있습니다. 같은 얘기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휴거까지 마무리했어요. 이제 전 삼 년 반에 이제 많은 사인들이 있었어요. 이걸 통해서 깨어나야 되고, 특별히 유대인한테는 두 증인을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아주 집중 사역을 하십니다. 그땐 다 안 믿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전 세계인들이 다 본다 그랬죠? 가능하죠. 옛날엔 불가능했지만 지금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뉴스를 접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땅에 가뭄이 심하고 물이 피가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식은 들을 거예요. 그리고 제삼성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정치가가 나와가지고 칠 년간 어떤 언약을 맺겠지요. 그래서 전 삼 년 반은 뭐 통제하거나 뭐 짐승의 표를 안 막는다고 죽이거나 하진 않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전쟁이나 기근이나 역병이나 이런 자연재해들의 어떤 사인들이나 특히 두증인 사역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이 장에 가니까 드디어 휴거가 있습니다. 두 증인을 먼저 깨우시죠. 그래서 두 증인 해가지고 이제 죽은 자들 먼저 부활력 주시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사람에게도 부활력을 주시는 휴거가 이제 십이 장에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여자가 사내아이를 낳고 그 사내아이가 휴거 성도였습니다. 그래서 휴거 성도가 채 올라가죠. 그리고 전쟁이 있죠. 그래서 용, 사탄과 그의 천사들이 완전히 땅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화가 단단히 나가지고 남아있는 여자를 이제 깨달았죠. 이 여자는 휴거를 통해서 어, 진짜였네. 이제 깨달은 자들이 있을 건데 그들은 여기를 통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분노해서 핍박하러 이제 본격적으로 핍박을 합니다. 그 첫 번째 핍박이 홍수였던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서에 말한 그 홍수가 이때 진짜 일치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시기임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정체를 드러내는 시기예요. 황폐하게 작정된 걸로 들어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 황폐한 시기는 이 여자가 양육받는 시기, 셋대 반, 삼 년 반이다. 그래서 우리가 후 삼 년 반이 또 정확히 일치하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 타임라인 칠 년 하나니 전 삼 년 반, 휴거, 그 다음에는 바로 후 삼 년 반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후 삼 년 반에 있을 일, 그 다음에 재림 직전에 있을 일과 재림, 그 다음 천년왕국, 새하늘 새 땅. 다음 시간에는 이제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나누었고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